사랑하는 CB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의 땅을 가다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 또 교수님들을 모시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부분들을 다시 조명하면서 좋은 은혜 가운데에서 설명을 들으면서 우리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홍순아 교수님 그리고 우택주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두 교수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고 그리고 감람나무의 소출이 전혀 없으며 그리고 우리의 양이 텅 비고 그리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 한 분으로 기뻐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린 이 땅에서 아무리 가난하고 없고 내일 당장에 쓸 용돈이 없고 통장에 돈이 없을지라도 여호와가 우리의 배경이 되신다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40년이라는 그 엄청난 날들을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먹인 것 같이 그 하나님이 우리 배경이 되리라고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의 배경이 될 것입니다. 바로 오직 믿음으로 살며 믿음 하나로 자기 생애를 살았던 하박국. 우리는 바로 하박국 선지자를 생각하면서 많은 이 시대 위로를 받습니다. 우리 하박국 선지자가 있는 그 성지로 가보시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무덤으로 가기 전 촬영팀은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 광장 중의 하나이며 이란에서 왕의 사원이라 불리는 이맘 모스크를 찾았다. 이곳은 아바스 1세가 수도를 이스파한으로 이전하면서 왕실의 면모를 갖춘 사원으로 수립한 곳인데, 그 결과 이스파한을 대표하는 환상적이며 웅장한 모습의 세계적인 모스크를 탄생시켰다. 종유석과 금, 은으로 장식된 환상적인 입구를 통과하여 당시 사람들은 신의 세계로 들어갔다. 그리고 신께 바치는 추상적이며 기하학적 무늬의 그림이 가득 그려진 이 공간에서 사람들은 신을 경배했다.
네 개의 건물로 구성된 이맘 모스크의 화려한 문들을 통과하면 만나는 경배자들은 이맘 모스크의 고정된 풍경이다. 모스크를 상세히 보기 위해 다음 공간으로 이동했는데 이 모스크는 천장과 바닥 사이에서 신비한 에코를 발생시킨다고 한다.
여기도 보니까요.
예.
지금 저쪽에서 소리를 조그맣게 해도 이쪽에서는 지금 들리거든요.
그것이 과연 사실일까? 직접 체험해 보기로 했다.
목사님 잘 들리세요?
예, 잘 들려요. 권사님, 목사님 잘 들리세요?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지금 대답 소리까지, 숨 쉬는 소리까지 다 들려요, 여기까지요. 네, 꼭 마이크 된 소리 같아요.
광장이 한눈에 보이는 옥상으로 올라갔다. 그리고 이곳에서 예언자 하박국에 대한 이란인들의 생각을 알게 되었는데
그 학개에서 하박국, 참 하박국 3장 2절에 보면 예언이 나오거든요.
네. 예, 예.
그 예언이 이 모슬렘 사람들은 그 모슬렘의 창시자 무하마드가 이 땅에 태어날 것을 예언했다.
그럼으로 인해서 참 하박국 선지자는 여기서 굉장한 대우를 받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네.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포로로 귀환해서 여기 와서 살다가 세상을 떴거든요.
네.
바로 그 악메다궁 지난번에 갔을 때 거기서는 1시간 반 정도 가면 하박국 선지자의 무덤이 있는데,
네. 네.
그 하박국의 무덤이 있다는 투이사르컨으로 향했다. 그곳 허허로운 벌판에 하박국의 무덤이 있었다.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던 하박국의 외침이 있어 그곳은 성서의 땅이 되었다.
우리는 지금 하박국 선지자의 무덤을 화면에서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의 그 목소리를 들으면 저절로 힘이 나고 하나님만이 나의 배경이 된다면 안 될 것이 어디 있겠는가라는 믿음이 솟아나기도 합니다. 참 그런데 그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많습니다. 먼저 우리 홍 교수님이 그 지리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박사님이시니 홍 교수님께 여쭙겠습니다. 홍 교수님, 그 하박국 선지자의 무덤, 우리는 참 사실 화면으로 봤습니다. 현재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먼저 지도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이란을 보시겠습니다.
예. 예.
지금 여기 나온 이 부분 전체가 이란입니다.
예.
그리고 제일 북쪽에 지금은 하마단이라고 하고 성경에는 악메다라고 하는 곳이 우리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베이스툰도 이 부근이고 그 다음 또 아하수에로 왕, 다리오 왕의 비문도 있었고요. 여기 악메다에서 남쪽으로 한 60km 내려오면은 두루사르컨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
이 지역에 그 알반드 산이라고 하는 제일 높은 산 기슭에 아주 경치 좋은 곳에 가면은 이 평지에 이 하박국의 무덤이라고 전해 내려오는 조그만 건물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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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매우 아름다운 곳에 이 귀한 선지자가 묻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참 당장에 달려가 보고 싶은 생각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 홍 교수님, 그 하박국 선지자의 삶에 대해서는 뭐 성경에 전혀 뭐 나와 있지 않지 않나 싶어요. 그런데 그 무덤이 있는 것을 보면 분명히 하박국 선지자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할 수 없거든요. 성경 역사도 그렇고요. 그러면 하박국 선지자의 삶에 대해서 전해오는 어떤 얘기라도 있지 않겠나, 전승이라도 싶은데 어떤 그런 전승이라도 있습니까?
예, 사실은 성경이 모든 내용을 다 기록할 수는 없거든요.
예, 예, 예,
백과사전처럼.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우리가 도움을 받는 것이 목사님 말씀하신 이제 내려오는 전승들이죠.
예,
그래서 이 하박국에 대해서는 그 생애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이 없지만 그 전승들이 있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는 전승들에 의하면은 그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그때 포로로 끌려왔다가 바벨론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았다 그럽니다.
예,
그리고 그가 그 바벨론이 멸망하고 난 뒤에 많은 유대인들이 이 악메다, 지금의 하마단으로 옮겨왔습니다.
예, 예,
이것은 그 유대인들의 그 역사를 보면은 이 하마단 지역에 그 굉장히 큰 유대인들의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예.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10세기경에는 이때에 그 하마단에만 해도 유대인들이 약 5만 명이 있었다 그럽니다.
이야, 많이 있었네요.
예, 그러니까 이 하박국이 이 전생에 의하면 악메다에 와서 남은 여생을 보냈다 그럽니다. 그리고 거기서 죽었다 그럽니다.
근데 무덤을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면서 유대인들의 많은 숫자, 그 시대에 또 포로 생활을 보면 하박국의 생애가 다소 좀 이해가 됩니다. 오늘 교수님 말씀 들으니 충분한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 교수님, 그 성경 속에서 그 하박국에 대하여 참 사실 우리에게 믿음도 부여해주고 참 좋은 선지자인데 어떻게 기록이 됐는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 하박국서는 다른 예언서들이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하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는 것이 주요 내용인데 비해서 하박국서는 하박국이라는 사람 자신이 하나님께서 과연 이 세상을 의롭게 통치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왜 이 세상에 악이 자행되고 있는데도 방관하고 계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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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는 질문을 던지면서 예언서를 기록하고 있다는 면에서 아주 독특한 예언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그와 같은 그 불평을 제기하게 된 까닭은 당시의 국제정세에서 신바벨론 제국이 주변 국가들을 무자비하게 짓밟고 정복하는 그런 상황이 아무도 제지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이와 같은 내용과 더불어서 하박국서는 그 2장 4절에 보면 그 유명한 말씀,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했고, 이 말씀 우리 신약성서 로마서 1장 17절, 또 갈라디아서 3장 11절, 히브리서 10장 37절에 각각 인용이 되기도 했지요.
예. 예.
탈무드에 의하면 랍비 시믈레는 이 귀절이 토라의 613가지 계명을 요약한 것이다 라고 해설한 바도 있습니다.
예.
약간 이와 같은 유명한 말씀을 남긴 예언자에 관해서 현재 무덤이 있고 또 무덤에 관하여 전해내려온 얘기를 살펴봤지만 성경에서는 그에 관하여 어떠한 정보도 남기고 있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은 하박국서라고 하는 예언서 안에 남겨있는 그의 말씀, 또 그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 또 그 속에 보여진 그의 신앙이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덧붙여서 우리는 오늘 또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남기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의 삶 속에서 구현하며 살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겠습니다.
우 교수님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그 자세한 설명에 많은 그 시청자들이 많이 깨닫고 은혜가 됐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교수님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은혜가 됩니다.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시몬, 그 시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란의 그 쉬라지라는 도시는 페르세폴리스 부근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12제자 중 한 사람인 그 시몬이 그 쉬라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참 구령의 열정을 불태우며 순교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세워진 교회가 있는데 시몬교회입니다. 우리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이란 자그로스 산맥 기슭의 쉬라즈는 파르스 지방의 도청인데 이곳에 예수님 12제자 중 한 사람 시몬의 기념교회가 있다. 1938년 성공회 선교사 노만 샤프가 세운 시몬 기념교회. 갈릴리 사람 시몬이 어떻게 이 이란 땅까지 와서 십자가를 세웠을까? 그리고 이곳에 복음은 어떤 모습으로 남겨져 있을까?
통 모양의 교회 안에는 페르시아식 스테인 글라스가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지만 그 무엇보다도 세계 최고 모슬렘 국가에 남겨진 십자가 문양이 눈에 들어온다. 이곳엔 이란 복음화의 또 다른 공로자가 있었는데
권사님, 이 사진이 누구 사진인가 권사님 공부하고 오셨죠?
네, 제가 좀 이렇게 알아보니까는요, 1811년에 저분이 아마 머르틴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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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분을 통해서 성경 번역이 됐고, 최초 이란어로 번역이 됐는데 아쉽게도 그게 도난을 당했다고 그러네요.
최초 이란어로. 예. 예.
번역본을 도난당한 거를 다시 그대로 만들어 놓은 거가 있는데요.
예.
아, 세상에.
보시죠.
어머나, 이게 뭐 이란어로 돼 있어서 저희는 보지도 못하겠지만은.
이 최초의 이란 번역 성경으로 마틴은 모슬렘 땅 이란에 복음의 씨를 뿌렸다. 그러나 이 한 공간엔 박해의 역사도 함께 남아있다.
요거는 그 조로아스터교가 우리 기독교인을 하루에 3만 명씩 막 잔인하게 처형했다고는 그것들을 조로아스터교 자기들이 기록해놓고 문서해놓은 것들을, 예, 자랑 삼아 해놓은 것들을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탁본에서 이렇게 갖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기독교인이 그만큼 많이 죽었다.
네. 네. 아주 자랑을 삼아 해놓은 거를.
갈릴리인 시몬이 가져온 복음은 영국인 마틴에 의해 뿌리내렸고 영적 후손들은 이 이란 땅에 순교의 피를 뿌렸던 것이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시몬 교회를 보면서 참 예수님의 12제자 중 하나인 시몬은 주님의 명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다가 구렁이 열정을 불태우고 최후의 순교자가 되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인물이며 영광스럽게 살다 갔던지 참 마음이 흠모가 되면서도 우리도 그런 구렁이 열정으로 주님 명령을 받들고 최후를 주님의 명령대로 살다 주님 명령대로 죽었으면 그런 마음 간절합니다. 홍 교수님, 그 시몬교회가 위치한 그 도시는 어떤 곳이며 그 교회가 지닌 특징이 또 무엇인지 그것 시청자들이 궁금할 것입니다.
네, 지도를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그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가 우리가 익숙지가 않아가지고 지도를 자꾸 보셔야만 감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 큰 나라이기 때문에 좀 많은 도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 페르세폴리스 바로 옆에 있는 도시가 쉬라즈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도시는 사실은 그 페르세폴리스에 가기 위해서 들려야 되는 도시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도시입니다.
예. 예.
이 도시는 1540m의 알크바르라고 하는 산 기슭에 있는데 굉장히 동네가 아름답습니다.
예. 예.
그 다음 또 문화와 예술의 도시라고 하는 자부심이 있는 이곳에 바로 열심당 시몬이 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했다 그럽니다.
예.
그래서 물론 순교당한 지점이 어딘지는 모르지만은 그를 기념한 교회를 이곳에 세웠는데 이 교회는 그 영국 성공회 소속입니다.
예. 예. 예.
성공회 소속인데 그 페르시아 스타일로 아주 아름답게 교회 건물을 잘 지어놨습니다.
예.
근데 이 건물이 또 특이한 의미를 지닌 것은 이란어로 최초로 번역된 성경이 1811년에 나왔는데 그 성경이 보관되어 있다가 혁명 때에 그 분실됐다 그럽니다.
예. 예. 참 시몬 우리가 할 때 성경에 보면 그 시대에 시몬이라는 이름들이 참 많이 등장한 것을 보게 이렇게 됩니다. 동명의 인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몬하면 누군지 잘 이렇게 잘 이해하기가 힘들 정도로 성경에 시몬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몬교회의 시몬이 그 예수님의 12제자 중 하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때 오 교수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목사님 지적하신 대로 시몬으로 불리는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나 시몬교회의 시몬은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서 한 명으로서 마태복음 10장 4절과 누가복음 6장 15절에 기록된 제자인데 시몬이라 불리는, 셀롯이라 부르는 시몬이라는 제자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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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셀롯이라는 말은 그 열심당원이라는 뜻이라고 성경은 풀고 있는데 아마도 로마가 팔레스타인을 식민 통치를 할 때 이와 같은 식민 통치를 반대했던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붙여진 이름이 셀롯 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아.
그런데 이 셀롯 땅이 그 팔레스타인 역사 속에서 실제로 활동을 하게 된 시점은 기원 후 66년에서 70년 사이에 그 유대인 전쟁이 벌어졌을 때에 일어난 민족적 저항 운동 당원들을 가리킵니다.
예. 예.
근데 예수님께서 활동하셨을 때는 그런 유대인 전쟁이 일어나기 30, 40년 전이었기 때문에 과연 예수님 제자 가운데에 셀롯 땅이라고 하는 게 존재했겠나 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예. 예. 예.
아마도 시몬이라는 사람은 셀롯 땅이 존재하기 이전에 아마도 민족의 독립을 마음속에 꿈꾸고 그와 같은 것을 희망했던 한 사람이 아니었겠는가.
예. 아.
그래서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이 기록되었을 때는 이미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 기록되기 시작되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시몬의 신앙을 좀 더 정치적으로 또 셀롯당과 연관시켜서 셀롯당 시몬이라 하는 제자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들으니까 시몬의 정체에 대해서 다소 좀 이해가 됩니다. 오 교수님, 지금 셀롯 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셀롯 땅 시몬은 사실 예수님을 이렇게 따르면서 이스라엘의 정치적 독립을 얼마나 꿈을 많이 꿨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신앙과 민족의 독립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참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예.
자기 민족이 다른 민족에게 압제당하고 탄압받을 때 또 정치적 주권을 상실한 상황에서 신앙인이 민족의 독립을 꿈꾸고 그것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는 것은 막을 수 없고 또 신앙인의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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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참다운 신앙을 가진 민족이요 나라라고 할 것 같으면 폭력을 써서 다른 민족을 압제하거나 탄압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러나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앙인이 민족의 독립을 쟁취해서 자유와 해방을 얻어서 하나의 독립국을 만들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 예.
나라가 독립되었어도 하나님 나라란 생명을 존중하고 또 창조 질서에 맞추어 살아가도록 노력하고 또 이 세계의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할 수 있다고 같으면 이 세계의 정치국과는 하나님 나라와 동일할 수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신앙인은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일할 뿐만 아니라 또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예. 오늘 참 이 시대에 우리 참 젊은 신앙인들이 오늘 오 교수님의 지금 이 말씀을 좀 많이 들었으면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교수님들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참 많은 참 은혜가 되고 그 하박국이라든지 시몬에 관해서 이해를 하다 보니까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간접 명령이 주어지는 것 같아서 참 상당히 조심스럽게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사로잡아 보기도 합니다. 오늘 두 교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우리 방청객들 중에서 그래도 알고 싶은 것이 많아서 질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청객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홍 교수님께 여쭈어보겠습니다. 페르시아 포로기 이후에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예, 저도 참 궁금했습니다. 사실은. 그 뒤에 기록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을까? 그래서 그 유대인들의 기록을 찾아봤더니요. 먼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유대인들이 어디 많이 모여 살았나 그랬더니요. 지금 바그다드의 남서쪽 한 180km 되는 지역에 모여 살았는데 성경에는 갈레, 고고학적으로는 니프라고 하는 곳 지역에서 여러 마을을 이루고 살았다 그럽니다. 그 중에 뭐 아단, 뭐 크르부 이런 데도 있는데 정확히 어딘지 모르지만 그런 마을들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다음에 그 악메다, 하마단 지역에 있었고 수산궁 부근에도 많이 살았다 그럽니다. 그리고 1, 2세기 때도 그때 많이 살았고요. 재미있는 것은 그 모슬렘이 시작된, 이슬람이 시작된 7, 8세기 때는 오히려 유대인들이 더 퍼져 있어가지고 그 시몬 교회가 있던 쉬라즈, 또 큰 도시가 있습니다. 이스파한, 그 지역까지 유대인들이 공동체를 이루고 살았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 이런 과정에 나아가다가 그 중세가 되면서 많은 유대인들이 유럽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 최근래에는 굉장히 줄어들고 그렇게 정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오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현재 성경의 배경이 되고 있는 중동 지역은 지구촌의 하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런 상황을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교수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네, 제가 믿기로는 성서가 가르치는 진정한 신앙, 그것은 절대화해야 되고 가장 신성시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저는 그것이 사람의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생명을 위해서라면 화목하고 서로 공존하고 서로를 인정해 주는 것이야말로 그게 정말 참다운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못한 것이 극히 유감입니다. 아마 이렇게 정치적인 경제적인 이권 싸움 때문에 벌어지는 현실을 보면서 우리 신앙인 한 사람은 내가 만약에 저기에 속해 있는 당사자라면 어떠한 결정을 하고 어떤 모습을 지닐까 깊이 깨달아야 할 것이고, 우리는 신앙이 삶과 유리된 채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명심하게 됩니다.
오늘 교수님들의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오늘 하박국과 시몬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 그죠? 방청객의 질문이 아마 충분한 이해가 되고 시청자들이 많은 은혜가 됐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참 교수님들을 말씀을 가만히 들으면 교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서 참 훌륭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싶은데 많이 부럽고 저런 지식을 내가 좀 다 가졌으면 하는 그런 아주 그 부러움이 높습니다. 오늘 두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박국이 모든 민족을 하나님에게로, 시몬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그런 모습들은 정말로 너무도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우리도 바로 하박국과 시몬처럼 우리 평생에 살면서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에게로, 예수에게로 이끌어가는 우리의 삶이 전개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도 뵙겠습니다.